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ipTIME 무선 확장기 Extender GIGA2는 빠른 인터넷 속도로 신호를 강화해주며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ipTIME Extender AX3000은 와이파이 신호를 개선하여 넓은 공간에서도 안정적이고 빠른 인터넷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ipTIME Extender A6 무선 확장기는 와이파이 신호를 강력하게 증폭하여 집안 어디서나 안정적인 인터넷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ipTIME Extender N300은 넓은 공간에서도 안정적인 와이파이 신호를 제공하여 1층부터 3층까지 강력한 연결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하고 디자인도 깔끔하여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ipTIME 무선 와이파이 확장기 Extender N3는 저렴한 가격에 설치 간편성과 강력한 신호 확장을 제공합니다. 타층에서 와이파이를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도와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